네, 안녕하십니까. 엔서 대표이사 김지현입니다. 저희도 앞서 말씀드린 뷰브레인하고 비슷한 어떤 아이템인 것 같은데요. 일단 좀 차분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알츠하이머병을 관리하는 질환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제 맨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의료기기, 기존에 있던 의료기기 산소 포화도를 이용한 뇌기능 측정 장비를 2022년 11월에 보험수가를 획득한 상황이고요. 그 하드웨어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경도인지장애 선별하는 의료기기, 그다음에 그렇게 선별된 환자들을 전자약과 유사한 치매 증상 완화 장치를 통해서 이제 관리할 수 있는 메커니즘으로 알츠하이머 병을 인지기능 정상인 상태로 오랫동안 유지하자라는 게 저희 어떤 키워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앞서서 여기 설명드리면은 여기 N2라고 보시는 거 밑에 장표로 보시면은 저희가 이거는 SCI 논문 두 편에서 이미 논문을 검증한 상황이고, 다른 연구팀이나 이런 데서는 정상인과 치매 혹은 정상인과 경도인지장애 이 두 군만 가지고 분석을 했다면, 저희는 한 스펙트럼에 놓고 정상, 경도인지장애, 치매를 다 한 가지 솔루션으로 분석을 해서 아, 이게 경도인지장애만 특화된 게 아니라 경도인지장애, 치매 다 가능하다라는 것을 증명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N3 같은 경우에는 이미 감마 자극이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서도 여러 기업이 참여하고 있고 뭐 해외에서도 개발 중인데 임상시험에서도 계속 효과로 증명되고 있고, 저희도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시제품을 만든 상황에서 지금 사용성 평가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2019년 9월에 설립을 했고요. 팁스는 2020년 초반에 돼서 현재까지 뭐 논문도 출판하고 GMP 획득한 상황에서 보험수가까지 작년 11월에 획득했고, 지금 이제 그 하드웨어 기반 장비를 통해서 초기 매출은 올해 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예상은 한 1억에서 2억 정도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 올해 이제 본격적으로 그 치매 진단 확증 임상이라든지 식약처 평가는 들어갈 예정에 있고요. N3 같은 경우에도 현재 지금 조선대병원하고 임상시험은 준비 중에 있으나 IRB 문제로 계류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연구 파트너들은 세계 지금 우리나라에서 의학 연구 업적 1위인 경희 디지털 센터 협업하고 있고, 뭐 서울 아산병원, 강남세브란스병원, 경희대학교 병원, 뭐 조선대병원 이렇게 여러 병원들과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앞서 여러 장표들에서 나왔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냥 요 가운데 지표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뭐 노인 환자 늘어나고 있고 재정 지출 늘어나고 있고 그에 따라서 선별검사 횟수도 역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선별검사 쪽에 조금의 더 정확도를 올리고자 지금 저희 솔루션을, 진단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고요. 왜 그러냐고 하면은 아까 앞서 말씀해 주시기도 했지만 선별검사가 뭐 신경과, 정신과, 그다음 치매안심센터 이런 데서만 다 커버할 수 있으면 좋지만 치매안심센터가 전국에 300개 정도 있고 신경과, 정신과 합쳐서 우리나라에서 한 4.8% 정도가 개원의 퍼센트 중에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걸 개발하기 전에 정형외과, 마취통증학과, 내과, 소아과 이런 분들의 1차 의료원에 가봤을 때 내가 MMSE나 CERAD, MoCA 다, 아니, MoCA나 MMSE 선별검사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렵다. 여기가 몇 층이세요 물어봤을 때 애매하게 대답하는 경우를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그다음에 내가 몇 살이냐고 물어봤을 때 만 나이, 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 정답 처리 어떻게 할지, 이런 것들이 어려움이 있는데 내가 설사 실수를 하더라도 객관적인 지표로 보완할 수 있다면 쓸 수 있겠다라는 아이디어를 얻어서 저희가 검증을 하고 연구를 하고 지금 이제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앞선 장표들에서 많이 보셨기 때문에 넘어갈 건데 치매 치료약도 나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승인도 됐는데 이 약이 지금 2천만 원에서 3,600만 원 정도 그 치료제로 지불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모두 다 그거를 지불할 수 있는 용의가 있냐? 그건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까지의 솔루션은 조기에 발견해서 기존에 있던 약물이라도 빨리 쓰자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조기에 발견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요약해드리자면 빨리 발견해야 됩니다. MCI 단계에서 발견하면 더 좋고요. 그 다음에 비용도 적어야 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10만 원 미만. 그 다음에 통증이 없어야 돼요. 뭐 갈 때마다 피 검사해야 되고 뭔가 복잡하고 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빨라야 되고 노인분들이 집중력을 유지하기에 시간이 오래 지속될 수 없기 때문에 10분 미만. 정확도는 저희가 선별검사 땅의 정확도가 60에서 80%라고 2008년에 보고된 논문인데 그거보다는 높게 가야겠다라는 그 이 다섯 가지의 미션을 가지고 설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뭐 시장 규모 늘어나는 거는 알고 계실 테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개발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접목한 요 N2 장비는 검사 시간이 앉아서 probe를 붙이고 마치는 데까지 7분 정도가 소요되고요. 검사비는 현재 지금 저희가 아까 하드웨어 장비 보험 수가 받은 게 78,000원입니다. 동등한 수가로 목적 추가를 통해서 보험 수가로 들어오게 된다면 78,000원이지만 그것보다 더 낮은 가격으로 책정이 되더라도 저희 비즈니스 모델에는 큰 타격이 없다. 그리고 정확도도 아까 보셨다시피 논문에서 85% 이상 정도는 보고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경도인지장애만 하냐 치매냐에 따라서 좀 다르지만 미니멈으로 잡아도 85% 이상은 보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저희는 후각을 기반으로 한 뇌기능 평가를 통해서 그 신호를 머신러닝을 이용해서 분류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왜 후각을 잡았냐라고 물어보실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후각 기능 자체가 후각 신경이 베타아밀로이드의 첫 번째 타겟으로 돼서 어택이 돼서 위축이 되고 기능이 줄어든다라는 내용은 뭐 JAMA, Lancet, 흔히 이제 의대의 3대장이라고 하는 저널들에선 다 보고가 되어 있고요. 동물 실험 연구에서도 디지스트에 계신 문재일 교수님이 여러 차례 연구에서 이미 베타아밀로이드 그 plaque가 후각신경 공격한다라는 거는 증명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제 뭐 주변에서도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치매 초기의 환자들이 탄 냄새를 못 맡아서 냄비를 태워 먹는다거나 혹은 냄새를 잘 못 맡는다는 한 이슈가 있는데, 이것도 역시 의학 논문들에서는 냄새를 못 맡는 그 기능보다 구분을 못하는 기능이 먼저 떨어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도 이 프로토콜 내에서 향기가 3개가 자극이 되게 되는데요. 그 자극단이 정상인, 경도인장애 치매가 다른 패턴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거는 뭐 나중에 좀 더 여쭤보신다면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좌우의 뇌의 산소 포화도 소모량 차이가 나는 거를 핵심 feature로 넣었고요. 그 외에 근적외선 신호, 산소 포화도 변화량에 따른 feature들을 학습 모델로 넣어서 여기 태블릿 내에 작동하도록 on-device AI 형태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지금 동영상으로 보시면 환자가 probe를 붙이고 저희 후각 펜으로 자극을 한 다음에 생체 신호를 측정해서 기계학습을 통해서 이렇게 10분 내에 정확도로 이렇게 보고하는 형식의 그 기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 경쟁사들이나 뭐 유사한 업체들 하지만 스펙트럼이 좀 다르고, 저희는 이제 그 자리 POC라고 해서 point of care가 가능한 진료실에 갔을 때 그 자리에서 바로 결과 확인하고 다음 뭐 진단 검사라든지 뭐 감별 검사를 할 수 있게끔 제공을 하는 서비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침습적이고 뭐 MRI나 PET 같은 큰 장비가 필요하지 않다라는 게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조기에 발견만 하고 치료는 그러면 알아서 하냐? 저희 조부모님도 치매로 돌아가셨지만 치매로 진단받고 가장 큰 문제가 치매가 잊어버리는 질병이다 보니까 약 먹는 것도 잊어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나 이제 daycare center 같은 경우에 이제 갔을 때는 뭐 거기 간병인분이나 이런 분들이 약을 챙겨주지만 극초기에 발견되어서 이제 대부분의 나이가 저희 나이 때 부모님인데 집에 혼자 계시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그럼 이제 약 먹는 것도 까먹고 약도 안 먹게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TV 옆에다가 두고 드라마나 뭐 트로트 같은 거 보실 때 착용할 수 있게 저희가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앱하고 연동돼서 얼마나 쓰는지, 그 얼마나 또 사용 안 했는지 이런 것들을 reporting 형식으로 해서 보호자 핸드폰으로 reporting이 가도록 이렇게 설계를 해놨고요. 그래서 하루에 30분 정도만 뭐 드라마 보실 때 착용해서 쓰시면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것 같은 경우에는 감마 웨이브라고 해서 감마파를 뇌에 자극하는 방식인데, 다른 기기나 다른 업체들과의 차이점은 저희는 근적외선을 이용해서 뇌 피질까지 투과되는 그 투과율을 높였고, 옆에 보시면 이제 스피커 자체가 골전도 스피커인데 그 소리를 자극할 때 직접 소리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골을 매질을 통해서 뇌로 자극하도록 셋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허는 등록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해외 특허도 출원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국내에서 안전성 평가 임상시험 준비해서 해외로 나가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이미 200억 정도 근적외선만으로도 매출을 내는 업체가 있어서 저희가 빠르게 디벨롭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고요.
비즈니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진단은 여기 보시면 일회용 probe를 판매하는 방식으로 기존 의료기기와 동일하게 비즈니스 모델을 가져가려고 하고 있고요. 밑에 보시는 거는 저희가 네이버 투자를 받았는데 네이버 그 스토어라든지 이런 곳에서 B2C 모델로 판매를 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국내 시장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구용 장비나 이런 것들로 매출을 일으키기 시작할 거고요. 확증 임상이 끝나고 N2, N3가 본격적으로 시장에 진입하면서부터 저희는 이제 매출이나 이런 것들이 급격하게 상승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 의사 전문의이기도 하지만 의사, 공학 박사, 기구 설계, 뭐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딥러닝 개발, 그다음에 규제과학 전문가까지 한 팀으로 이루어진 풀 스택 개발 이런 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재원 대표님의 발표였습니다. 바로 질문 이어가 보겠습니다. 블루포인트 파트너스의 차만영 파트너님부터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감마웨이브랑 근적외선이랑 같이 했을 때 임상적인 효용성에 대한 데이터는 좀 안 보여주셨는데 그 부분에 대한 어떤 evidence는 어떻게 좀 확보를 하고 계신가요?
네, 먼저 좋은 질문 감사드립니다. 이 감마 웨이브에 대한 그 임상적인 자료가 저희 데이터로 있으면 좋은데요. 저희 데이터로는 아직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선대랑 임상시험을 준비하고 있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눈에 감마 웨이브를 쬐서 소리랑 같이 하는 그 결과인데, 실제로 12주 정도 치료를 했더니 뇌 위축 정도가 감소하고 실제 MMSE나 거기 미국에서 이제 ADAS-Cog score라는 게 있는데 거기 지표가 향상됐다, 이렇게 해서 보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다른 방식으로 임상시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다가 아까 진단하듯이 N3도 여기다 붙여서 여기서 감마웨이브가 나오게 되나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타사 같은 경우에는 시각을 방해를 하면서 자극을 하는 방식이지만 저희는 이마에 쓰고 시야나 이런 일상생활에 방해를 주지 않으면서 자극을 할 수 있게 설계한 게 포인트입니다. 그 부분으로 특허가 저희가 등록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럼 다음 최예진 수석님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그러면은 이제 궁금한 게 지금 이 슬라이드를 봤었을 때 치매 사전 예방이라고 하면 이게 그러면은 전체적 시장을 봤었을 때 모든 사람에게 이제 다 적용이 가능한 상황인 건지, 꼭 알츠하이머나 아니면은 치매를 걸릴 예정인 환자뿐만 아니라 일반인 그냥 20대 30대 사람들도 뭐 스트레스나 아니면 여러 가지 이제 질병을 가져서 치매를 예방을 하고자 하는 그런 군들의 사람들까지도 이제 감마웨이브 이 기기를 사용할 수 있는 건지 이제 그런 게 이제 저는 궁금한 상황이고요. AI 관련해서 이제 궁금한 부분은 아까 그 전에 이제 기업들처럼 알고리즘 자체의 특허도 이제 가지고 계신지도 저는 좀 궁금한 상황이에요.
네, 먼저 좋은 질문 감사드립니다. 먼저 저희가 시간상 다 담지를 못했었는데 이거부터 말씀드리면은 감마웨이브 자체는 이제 그 작용 기전이 그 대식세포를 활성화시켜서 그 베타 plaque를 이제 청소를 하는 도와주는 메커니즘을 활성화시킨다라고 해서 이제 알려진 그 기기라서요. 이거 같은 경우는 알츠하이머 치매 환자들에게만 사용성이 있고 경도인지장애라고 해도 효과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다른 파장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앱으로 조정했을 때 뭐 감마, 그다음에 베타, 알파 이런 걸로 조절해서 일반인들까지도 쓸 수 있게끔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거 첫 번째 질문에 답이 되는지 모르겠고 그렇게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질문 같은 경우는 인공지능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죄송합니다. 인공지능 한 번만 더 다시.
이거 이제 지금 데이터 수집하고 나서 지금 실질적으로 알고리즘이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 IP 확보를 하시고 계신 건지 이제 그 부분이 궁금해요.
네, 이미 출원은 23건을 마무리했고요. 그중에 등록은 8건이 되어 있고 계속 지금 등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다음은 유병호 과장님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질문드리겠습니다. 아까 그 냄새를 세 가지 정도 가해가지고 좌우의 산소 포화도 요걸로 이제 측정을 한다고 하셨는데 요 기술 자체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먼저 저희가 장표상 다 담지를 못했는데 이 근적외선 기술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은 산소 포화도 측정, 저희가 손가락에 끼워서 산소 포화도 보는 거는 660이나 뭐 다른 근적외선 파장 2개나 3개 정도를 섞어서 산소 포화도를 추출하는 겁니다. 근데 근적외선은 뇌나 조직의 산소 포화도 농도를 상대적으로 변하는 걸 측정하는 거고요. 뭐 7, 800 나노미터를 기준으로 전후 두 가지 파장을 선택하게 되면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산소 산화된 헤모글로빈과 환원된 헤모글로빈의 농도를 그 개인의 상대적으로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에 들어가서 rest 상태로 40초를 있게 되면 그 사람의 개인의 그 베이스라인을 맞추게 되고요. 거기서 저희가 어떤 자극을 줬을 때 산소 헤모글로빈과 환원 헤모글로빈 농도가 변하는 거를 추적 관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 T자 모양으로 설계를 했는데 그 이유가 좌뇌와 우뇌의 그 지역의 산소 농도를 측정하기 위함이었고, 저희가 600명 정도 코호트 데이터를 확보해 놓은 상황인데 거기서 후각 자극을 줬을 때 정상인과 경도인장애와 치매 환자들의 좌우뇌의 활성도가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게 가장 특징적인 feature라서 SCI 논문에 보고를 했고요. 거기서 머신 러닝까지 한 걸로 두 번째 논문을 출판한 상황입니다.
네, 그럼 이어서 참관객 파트너님, 네.
아까 논문에 보면은 그게 눈을 통해서 감마선이 들어갔는데 우리는 이게 아까 그러니까 이쪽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면 그 눈을 통해서 들어가는 것과 이 직접 그 두개골을 통과해서 들어가는 것의 비율 같은 좀 차이가 있는지요?
네, 이것도 역시 좋은 질문이어서 감사드립니다. 먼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눈을 통해서 자극을 줬을 때는 후두엽 부분이 그 말씀드렸던 효과가 나타나서 이게 실제로 그 신경의 어떤 트랙과 관련이 있다는 거는 알려져 있는 사실이고요. 저희는 치매 환자들이 집중력이 떨어지고 전두엽에 있는 역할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러지 말고 직접 전두엽에서 자극을 주는 게 더 효과적이겠다. 그러면은 매질로서 이거를 근적외선이 피질까지 도달할 수 있으니까 근적외선 형태로 주는 게 더 효과적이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개발한 겁니다.
근데 치매는 보통 hippocampus라고 가운데에 working을 하고 있는데 이게 frontal cortex만 자극을 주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저희가 frontal도 자극을 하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골전도 이어폰이 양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리를 통해서 측두엽도 자극할 수 있게끔 저희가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소리랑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은 빛하고 소리 다 연관이 있고 그거를 아까 증상이 감소된다라는 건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그 논문에서 이런 임상 결과는 아니고 아마 동물 실험이었나요?
임상 결과입니다. 네.
그럼 그 통해서 혹시 이제 hippocampus의 neurodegeneration이 좀 억제가 된다는 것도 보고가 됐나요?
네네. 작년 2022년 10월쯤에 이제 치매 컨퍼런스에서 임상 2상 결과를 중간 보고를 발표했었는데 눈하고 이제 소리로 했을 때 그 안에 쓴 sham 그룹하고 치료 그룹이 이제 그 hippocampus 줄어드는 게 감소했다. 그러니까 줄어드는 것 자체는 어차피 줄어들긴 하는데 그 속도가 감소했다라는 거는 보고한 상황입니다.
곧 나올 것 같다라는 장표가 있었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투자자로서는 이제 매출이 나오는 기업에 대해서는 항상 관심 있게 보는 입장인데 실질적으로 영업의 마케팅이라든지 이런 부분의 인력은 지금 내부적으로는 어떤 그 구성원이 있는지가 좀 궁금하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지표만 봤을 때는 지금 sensitivity나 아니면 specificity가 아까 그 비침습 침습적으로 하고 이제 그 MRI나 PET으로 했었을 때랑 거의 지금 비슷하거든요. 그랬을 때 현재 침으로, 그러니까 코로 했었을 때만 했었을 때도 지금 꽤 정확도가 높기 때문에 얼마큼의 지금 실질적으로 몇 분의 그 몇 초에 이제 이게 가능한 건지 얼마 이 예측이 얼마 어떻게 되는 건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일단 처음에 그 영업 인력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영업 인력이 저희가 지금 생긴 지 뭐 4년이 됐지만 지금 이 혹한기를 대비해서 인력 충원을 많이 하지 않은 상태라서요. 저랑 한 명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두 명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 이제 그 총판이라든지 그 다른 진단 키트를 파시는 네트워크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서요. 이거 인허가 끝나면 판매를 할 거고 아까 매출이 난다는 부분은 이미 인허가를 받아서 보험 수가를 받은 장비로 연구용 매출이 지금 이제 예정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매출이랑 뭐 영업은 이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임상 600명 대상으로 했을 때는 정확도가 이렇게 잘 나오는 편인데 저희는 계속 전향적인 연구랑 이런 것들을 계획하고 있고 식약처랑 제출할 때도 이번에 IND 승인을 새로 조선대랑 받아서 전향적 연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도 확보를 할 예정이고 전체적으로 걸리는 시간 자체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on-device AI 형태 태블릿의 알고리즘이 탑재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7분 내에 다 마무리가 되는 결과까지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 분 정도 더 질문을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승주 대표님 말씀 부탁드릴게요.
여보세요. 아, 너무 신선하게 재밌게 잘 봤고요. POC가 되는 것도 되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한 가지 궁금한 점, 좀 전에 발표하신 회사는 제 기억으로는 치매 ROC curve AUC가 0.93 정도였는데 지금 기술 0.82인데 이게 데이터 수가 적어서 그런 건가요? 그리고 왜 MCI보다도 AUC가 낮은지 치매가 더 높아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먼저 되게 디테일한 질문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이 AUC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면 아까 좌우 차이가 나는 게 핵심 feature라고 말씀드렸는데 치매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미 brain degeneration 심하게 와서 좌우 차이가 안 나는 그런 데이터 폼에서 보였습니다. 그래서 AUC가 낮다고 보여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경도인지장애가 더 높은, 그러니까 초기에 망가지기 시작할 때 unbalance가 나타나는 특징을 저희가 feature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를 보여드리게 됐고요. 한 가지 질문 제가 잊어버렸는데 혹시 다시 한 번만 죄송합니다.
환자를 더 많이 트레이닝하면 더 좋아질 여지가 있는지.
죄송합니다. 네, 600명 정도 저희가 테스트했을 때는 saturation 되는 양상이 있어서 이 정도만 해도 저희가 런칭할 수 있겠다라는 게 있고, 물론 당연히 늘어나면 더 늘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보는데 그 AUC saturation이 어느 정도 일어나서 이 정도면 성숙했다라고 저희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엔서의 발표 마치겠습니다. 수고해주신 대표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